어디 한번 해볼까? <laughs> 이거 손 뭐냐 이거? 아, language. English. <laughs> 아, 뭐냐? 이거 어떻게 나가지? 나가는 키가 뭐예요? <laughs> 아, 예. <clears throat> 컨트롤 마우스 left button, right button, EWER space. 웃자. <clears throat> 오, 야, 잡았어. 아, 괜찮구만. Main menu 어디 어디 어디? 옆에 조그맣게 main menu. 옆에 어디야? 어, shit. 오케이. 여보세요? 아, 내 시계! <laughs> 아니? 다 치우란 말이야! 넌 해고야! <laughs> 그래서 main menu 어디 있다고요? 아니, main menu 찾아야 돼, main menu. 어디? 아, 여기 있다, 있다, 있다. 아, 옵션이 필요 없어. Left hand. 그래. 이게 좋다, 이게. 이게 왜 뭔가 이게 우주의 안정감이 좀 느껴지는군요. 어디 가볼까? 손가락이 마음에 안 되는데. 뭔가 여기다 쓰레기를 해놨어. 버려, 다. 필요 없단 말이야, 다. 이것도 말이야. 버려. 뭐 하는 거야, 내 책상에, 어? 쓰레기들 다 버리란 말이야. 아, 뭐하냐? 으악! <laughs> 으악! 손에 꼈어. 됐다, 됐다, 됐어. 됐어. 아, 이거 쉽네, 이거. 이거 저번에 그 bread 그 뭐 어쩌고저쩌고 그 미친 게임보다 낫네요, 이거. 훨씬 쉽네. 야, 봤습니까? Operation. 아, 좋아. 좋아. 가자고. 끔찍해. 끔찍하니까 살짝. 안 집어지냐, 이거 그냥. 움켜 집어요. 왜 안 집어져요? 너무 미끄러운가? 좋아. 일단 환자의 갈비뼈를 드러내야겠죠? 뭘로 하는 게 좋을까? 아, 내 시계! 잘못 잡았어, 잘못 잡았어, 잘못 잡았어. 일단 놔. 이게 좋겠어. 이 접합부만 살짝, 살짝. 왜? 괜찮아, 괜찮아. 원래 수술은 다 이런 거야. 그렇지. 이 외부에 접합되어 있는 부분을 잘 잘라내. 손상이 가지 않도록. 응? <laughs> 근데 심장은 어딨냐? <laughs> 모르겠다. 어쨌든 있을지 없을지 모르는 심장 어딘가에 준비돼 있겠지. 일단 해. 조심스럽게 환자에게 피해가 가지 않도록. 환자의 옆구리를 성형을 시킬 순 없으니까 조심해. 응. <laughs> 이거 근데 각도가 좀 안 좋은데? 괜찮아.
시스템 어시스트가 알아서 해준다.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완벽하구만. 잠깐만, 저기 갈비뼈가 저쪽으로 들어가면 안 되는데. 아, 오른쪽 박스 상자요. 오케이, 오케이, 알겠습니다. 미안. <laughs> 이거 어쩌다 미안해서. 괜찮아, 괜찮아. 나중에 붙일 때 하면 돼. Shit. Sorry. 사이드 부위는 중요하지 않아요. 나중에 덮어줄 수 있으면 된다니까요. 다 풀로 붙이면 되니까. 보세요. 세상 아무것도 모르고 자고 있잖아요. 너무 편안한 수술인 나머지 고통이 느껴지지 않는 거지. 정육점 게임이냐고요? 됐어. 이 도구는 이제 필요 없어요. 좋아. 이제 이 녀석의 갑옷을 드러내고 여기다 소중하게 놓읍시다. 나중에 덮어줘야 되니까. <laughs> 야, 뭐 무슨 개밥 같은 거 이렇게 많아졌냐 이거 다. 자, 좋아. 심장이 여기 있으니까 우린 최소한의 <laughs> 조심스럽게 했던 대로, 했던 대로. 여러분, 원래 기계를 조립하고 다시 이 손 보고 조립할 때는 이 했던 대로 놓는 게 중요합니다. 잊어먹기 때문이죠. 환자 죽는다고요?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아이고, 빨리 수술을 빨리 집도해야겠어. 드러내 빨리. 딴 것들 드러내. 됐다, 됐다, 됐어. <laughs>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좀 아픈 것 같았지만 <laughs> 괜찮았어. 이게 드러내기 위해서는 어쩔 수 없는 작업이었어. 좀 막 후벼판 것 같긴 하지만 괜찮아요. 괜찮아. 이게 뭐지? 뭐 연결돼 있는데? 아, 이렇게 연결돼 있으면 꺼낼 수가 없잖아. 그러면 안 되지. 메스. 좋아. 좀 투박한 메스긴 하지만 괜찮습니다. 아, 이 메스 이게 쓸모없는 것 같으니 안쪽으로 들어가야겠구만. 네, 이렇게 하려고 안 했는데. 안에 있는 것도 꺼내자. 됐어. <laughs> 잘 기억하세요, 여러분들. 어떤 게 먼저 빠져나왔는지 잘 기억해야 수술을 성공적으로 집도할 수 있어. 자. 아, 이 <clears throat> 아유. <laughs> 역시 메스가 필요하겠어. 좋아. 메스. 왜 안 되냐 이거. 아, 됐다, 됐다, 됐어. 됐어. 드러내, 드러내. 아니. <laughs> 나와 이 자식아. 자식. 고무줄같이 끈질긴 녀석. 새로운 절단 도구가 필요하겠어. 이러다간 사람도 죽어. 다 같이 죽게 생겼어. 어딨지? 나의 도구. 아씨, 저기다 버려가지고 집어들 수가 없구만. Another mess. 알았다. 접합부를.
아, 됐어, 됐어. 오, 쏘리! <laughs> 괜찮아. 너의 일부분이 될 거야. 넌 곧 옴닉이 될 거니까. 심장이 나가지 못하도록 잡고 있는 녀석들을 제거해야겠어. 간다. 됐어, 됐어. 완벽해, 완벽해. 조심스럽게 드러내. 조심스럽게. 그렇지, 그렇지. 혹시 모르니까 여기다 두고. 좋아. 어서 환자를 살려. <laughs> Yes! 완전 완벽했어. 승리. <laughs> 수술 성공. 이 수술은 내가 집도한다. D라고 뜬다고요? 잘했는데? <laughs> 엄청 잘했는데? Looks fine to me. I'm sure he's alive. <laughs> So journey complete. 좋아. 그래, 굉장했구만. 누가 또 내 책상을 이렇게 해놨어, 이거? 치우라고, 이거. 다 죽고 싶어? 어? 누가 내 책상을 이렇게 더럽히는 거야? 뭐야, 지금. 내 책상을 더럽히지 말라고 했을 텐데. 다 꺼지라고. <laughs> 내 앞에서 사라져. 꼴도 보기 싫어. 가란 말이야. 니놈들 때문에 되는 일 하나도 없어. 좋아. 좋아. 심장 수술은 성공적으로 끝났어. 콩팥. 좋아. 아까 그 환자인 듯 하다. 이미 한번 인턴 때 심장을 한번 갈아봤기 때문에 이미 다 알아냈어. 아, 비키라고. 아, 비키라고. <laughs> 좋아. 일단 이 대장을 제거해야겠군. 이게 무슨 도구지? <laughs> 뭔지는 모르겠지만 이번 기회에 써보는 것도 나쁘진 않겠지. 아, 내 시계! 오우, 쏘리. 원래 사람들에겐 다 인체 시계가 있다고요. 이렇게 만들어집니다. 아시겠죠, 여러분? 아까는 이쯤 하면 잘렸었는데. 안되겠다. 이거 다 여기 있는 걸. 아무래도 이 방어구 때문인 것 같은데 이 방어구를 일단 드러내야겠습니다. 방탄기구가 있는데 거기서 수술을 진행할 순 없잖아. 아니, 콩팥을 갈아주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아, 이거 원시적인 도구여가지고. 뭐야, 이거 나랑 하나가 됐어. 저리 꺼져. 뒤늦게나마 좀 마취제를 투여합시다. 잠깐만. 뭔가 잘못된 거 있는 것 같아. <laughs> <laughs> 엄청난 속도로 줄어들잖아. 큰일 났네. <laughs> 수술 사고야. 아니야, 내 탓이 아니야. 좀 더 빨리 드러내면 되겠군. 현대기술이 필요해. 드러내야 돼. 방어구를 어서 해체시켜. 좋아. 됐어. 어서 빨리. <laughs> 안돼! 환자가. <laughs> 아, 괜찮습니다. 이미지 트레이닝을 마쳤어. 자, 이제 본격적인 실험에 들어가 볼까요? 아, 내 시계. 아, 이놈의 시계는 정말. 역시 인체시계. 나의 소울메이트를 가져와야겠구만. 퍼펙트. 아, 이 사람도 이제 언젠가는 정직한 직장인이 돼야 될 거 아닙니다. 그럼 절대 지각하지 않도록 제가 이렇게 서비스까지 해주는데 여러분들 너무하신 거 아닙니까? 이 방어구 때문에 잘 안 되는 것 같으니까 일단 방어구가 없어야겠어. 아, 좋아. 됐어. 뭐야, 아무 의미 없는 거였잖아? 그럼 이걸 <clears throat> 좀, 아, 이건 뭐야. 너무 딱딱한 거 아닌가 모르겠네. 소울메이트가 한 번 더 필요하겠구만. It's my soulmate. Yes. 뭐야? 저리 안 꺼져. 오, oh my god. 너가 나서고 싶다 이거지. 스냅을 이용해서. 스냅. 스냅. <laughs> 아니, 버려. 별로 안 좋은 둔기야. 어? 내 소울메이트 어디 갔어? What the hell? 내 소울메이트 망했는데? 아, 괜찮아요. Nurse. 스매스. 뭐야 이거? 누가 메스를 이렇게 잡냐? 괜찮아. 메스는 역시 역수로 잡아야 간지지. 완벽하게 찔러둬야 돼. 오, 쉣. 야, 뭔데 욕하냐 이 자식. 이 자식 아주 손가락이 아주 버릇이 없구만 이거. 이렇게 떨궈서. 아, 뭐야 이 차트. 오, 뭐야 이거. <laughs> 이 자식이 dropship에 타? 내려가. 아, 됐다 됐다. 제대로 잡혔다. 좋아. 차트 잘했어. 차트는 성공적이었어. 아, 완벽했다. 이 부분이 약간 잘못된 것 같은데 여기가 약간 문제인 것 같아요. 일단 여기를 좀 희망이 없어. 나의 소울메이트가 사라진 이상 나에게 답은 이것밖에 없는 건가. 우리를 주에게 인도하소서. 제발. 안돼. 환자에게서 중요한 부위가 <laughs> 사라지지 않아.
운명하셨습니다. <laughs> 그런 임상실험을 끝냈으니 자, 이젠 그런 걸 조심해서 해봅시다. 망치 나가신다! 망치는 역시 역수로 잡아야 간지지. 파편을 모두 치워. 나와 이리! 이 끈질긴 녀석. 후, 좋아. 이게 뭐지? 간인가? 제가 간암을 절대로 걸리지 않도록 해줬습니다. 이 친구는 이제 절대 간암에 걸리지 않아요. 날카로운 기구가 필요하겠어. 위험한 도구입니다 이거. 주사시면 출혈 멈춘다고요? 알겠습니다. 더 빨라지는 것 같아. 어디다 찔러놔야 돼? 여긴가? 아니야! 초록색 주사기! 멈춰! 출혈아 멈춰라! <laughs> 멈춘다며! <laughs> 멈춘다며요. 어디다? 어디다? 누구한테? 나한테 놔? <laughs> 아, 줄어든 거예요? <laughs> 괜찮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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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음 환자. 일단은 나의 소울메이트로 방어구를 걷어냅시다. 역시 역수로 잡아야 간지지. 됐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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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Oh shit! It's my soulmate! Shit. 자, 손을 깊숙이 집어넣어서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됐다, 됐다, 됐어. 초록 주사요? 알겠습니다. 됐어, 됐어. 역시 이게 맞았어. 옳은 방법이었어. 됐어. 수술에 진전이 있어. 후. 이리 나와! 후. 안심해 친구. 내가 살려줄 테니 주사를 좀 놔줘야겠어. <laughs> 괜찮니? 완전 분리가 안 됐구만. 날카로운 녀석이 필요하겠어. 완벽하게 지었다. 자, 그럼 어디를 손봐볼까? 이 부분 됐어. 됐어. 완벽하게, 완벽하게 절단했군. 됐어. 거의 다 됐어 친구. 살 수 있어 이제. 놈이 너의 병든 콩팥을 잡고 있군. 너의 병든 콩팥. 뭐지 이게? 집게구나. 아, 이거 초록색 뭐냐? 너에게 뭔가 이상하게 자라는 것 같아. 이럴수가. 환자가 출혈 심해. 어서.
됐어. 후. 환자가 출혈이 너무 심했어. 후, 저게 뭐지? <laughs> 저러면 안 되는데. 아니, 괜찮아요. 저쪽은 나중에 수술해주면 되니까요. 아, 뭐야 이거 이물질. 하마터면 의료사고가 날 뻔했잖아. 공파 좀 보세요. 정말 시까맣고 완전 망했군요. 이런 건 있으면 안 돼. 내가 좋은 걸로 갈아줄 테니 기다리고 있으라고. 내가 새 걸로 갈아줄 테니 조금만 기대하고 있으라고. 한결 좋아 보이는군요, 겐지. What? 어떻게 된 거야? 조립해야 되나? 아니, 뭐가 왼쪽인지 뭐가 오른쪽인지 어떻게 알아? 뼈가루 빼라고요? 내가 손이 말을 안 들어. 약간 외계인 손 증후군인 것 같아. 아, 됐다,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잡았어. 됐어. 안에 있는 이물질을 모두 제거한 다음에, 꼭 제거는 안 해도 되니까 아래로 끌어모으자. 안 되겠어, 안 되겠어. 뭔가 도구가 필요해. 친환경적이야. 아무리 생각해도 쓰기 딱 좋군. 아래로 긁어내. 어떡하지? 너무 깊숙이 안으로 들어가 버렸어 다. 아, 수저요? 오케이, 알겠습니다. 이 수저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어. 다른 수저. 아, 뭐냐. <laughs> 시청자들한테 뻑해하지 말고. 이 정도 난 꽤 열심히 했다 생각해. 됐어. <laughs> Looks fine to me. I'm sure he lied. Sprain. 좋아. 그 더 게임에서 그 했던 시술 제가 하는 거군요. 오, it's a new weapon. 아니, weapon이래. 아, 뭐냐 너 또. 뭐야 이거. 어, shit. Sorry. 그렇지. Shit. 환자가 출혈이 심해. 됐어. 후. 역시. 역시 완전 명의군. 이게 바로 여러분들 진짜로 말하는 여러분 머리 깎아드리겠습니다 같은 그런 느낌이죠. 머리가 좀 간지럽다고 하니까 긁어주고요. 손님 어떤 머리 스타일이 좋으신가요? 제가 이쁘게 머리를 잘라드릴 테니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laughs> You punch your face! 조금의 출혈도 용납할 수 없지. 와, 이거 뭐야 이거! 기가 드리르 브레이크! 됐어. Shit. 내 생명줄. 내 치트키. It's my cheat key. Oh my god, it's my cheat key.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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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의료사고야. 아, 아, Oh my god, crap. 이게 치료제인가?
됐어, 됐어. 후, 후. 아, 죽을 뻔했군. 하마터면 내가 먼저 굴러갈 뻔했네. <laughs> 나노 강화제를 투여했다. <laughs> 약 팔고 수술한다고요? <laughs> 저 연결되어 있는 걸 완벽하게 절단할 무언가가 필요하군요. 리치가 약간 긴 게 필요해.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조심스럽게. 간만 봐, 간만 봐. Oh, shit! Scrap! 새끼 손가락. 됐어, 됐어. 얼마 남지 않았어. 수술은 성공적으로 집도될 거야. 슬램덩크! <laughs> Looks fine to me. 완벽했습니다. Ambulance mode. Ambulance 재밌다고요? 수술을 집도한다. 정말 어려운 수술이 될 거야. 아, shit! 야, 아니 무슨 ambulance를 운전 이렇게 하냐. 가만히 있어도 이러네. 이건 또 뭐야, 이 거지 같은. <laughs> 빨리 그의 갑주를 드러내. No Bob. 세상 모든 게 날아다닌다. <laughs> 뭐야, 이거 유니티로 만들었어? 정말 잘 만들었군. 난 이 카드를 사용하겠어. 알아, Black Magician. Oh my god. 아, 그렇구만. 여기랑 여기. 아, 누구 전화야 대체. 시끄러 죽겠네. 이걸 좀 보고 싶은데. 아니, <laughs> 이 버릇없는 자식 이거 봐라. <laughs> 아주 그냥 사심 가득 당겼네 아주. <laughs> 힘들어. 오늘 수술은 여기까지야.